초급 16강 플레어 원피스 시작하겠습니다. 원피스 아래쪽 스커트 부분이 플레어 스커트처럼 벌어진 플레어 원피스입니다. 패턴은 duop11.dxf 파일 사용하겠습니다. 원단은 코튼 세틴과 실크 duchess 세틴 사용하겠습니다. 텍스 레이스 69.png 이미지를 그래픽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원본 원피스는 이렇게 슬림하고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소매는 없고 bodice는 몸에 붙는 형태이고 스커트 아래쪽이 플레어 스커트처럼 벌어진 상태입니다. 네크라인과 진동둘레는 binding을 넣습니다. 이 원본 원피스를 완성한 후에 디자인 변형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벨트를 넣도록 하고 스커트 아래쪽은 스커트 볼륨을 부풀려서 허리에 셔링을 넣었고 길이도 길게 해서 앞은 짧고 뒤는 길게 사선형 밑단으로 처리하였습니다. 가슴 부분에 이렇게 절개를 넣어서 위쪽은 레이스로 두 겹으로 표현을 하였고 절개선에 프릴로 장식하였습니다. 플레어 원피스 패턴을 불러오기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불러오기 DXF에서 플레어 원피스 패턴 찾아서 열기 하겠습니다. 열기, 자동 크기 설정, 회전하지 않기, 패턴 주석 불러오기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아바타도 필요하겠죠? 라이브러리 창, 아바타 폴더, Female V2에서 사용할 아바타 더블 클릭해서 열었습니다. 라이브러리 창은 필요하지 않을 때는 항상 닫아 놓는 것을 권장합니다. 분명 아까 주석 불러오기를 체크했는데 패턴에 앞판 뒷판 표시가 없습니다. 이 패턴에는 원래 앞판 뒷판 표시가 없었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떤 패턴이 앞이고 어떤 패턴이 뒤인지 유추를 해보아야겠죠? 사람의 목이 앞쪽을 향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목이 더 많이 패여 있는 쪽이 앞판입니다. 그래서 이 패턴이 앞판일 것 같고 이 패턴이 뒷판 bodice 되겠죠? 그러면 이 패턴과 방향이 맞는 스커트 패턴이 스커트 앞판이고 또 뒷판과 방향이 맞는 패턴이 뒷판 스커트 되겠습니다. 모든 패턴에 앞판, 뒷판, 소매, cuffs 이런 주석이 써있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까지 패턴을 봤던 경험을 되살려서 어떤 패턴인지 유추할 수 있어야 합니다.
패턴을 재봉하기에 앞서서 다트 부분을 분리하겠습니다. 원래 다트는 분리하지 않고 이 다트 시접도 접어서 실제처럼 만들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이 원피스에서는 나중에 디자인 변형도 할 것이라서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다트 시접 부분 분리해서 삭제하겠습니다. 선분 재봉 이용해서 먼저 다트를 재봉하였고 또 뒷판 다트도 재봉하였고요. 옆선 재봉, 어깨선 재봉했습니다. 그리고 바디스와 스커트, 허리선도 재봉하는데 정확한 위치에 지금 notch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분 재봉으로 재봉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커트 피스 두 개도 옆선 재봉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봉은 끝난 것 같고요. 모든 패턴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동시수정 패턴 복제 대칭으로 패턴과 재봉선 해서 동시수정 패턴을 복제하였습니다. 뒷판은 뒷중심선이 서로 마주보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겠죠. 선분 재봉 이용해서 뒷중심선 재봉하고 앞중심선도 재봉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봉이 끝났습니다. 이제 3D 창에서 배치할 차례입니다. 2D 창 상태로 재배치 눌러서 일단 재배치를 하였고 뒷판 패턴 피스들 4개 선택해서 5번 누르고 위쪽에서 이렇게 이동하고 8번 누르고 뒤쪽에서 원단의 속면이 겉으로 나와 있죠? 좌우 뒤집기에서 겉면이 겉으로 나오도록 합니다. 앞판 패턴들 선택해서 4번 누르고 옆면 쪽에서 이렇게 아바타에 좀 더 가깝도록 배치하겠습니다. 재봉선이 꼬인 부분이 없으니까 잘 배치된 것 같습니다. 이제 simulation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의상이 아래로 처져 버렸어요. 컨트롤 Z 했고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사실 스커트 부분이 무겁습니다. 피스가 크기 때문에 아래로 많이 처지게 되는데 그에 반해서 bodice는 피스가 작고 또 어깨선도 좁고 하다 보니까 simulation 되기 전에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내려간 것입니다. 4번 누르고 옆에서 봤을 때 이 bodice를 좀 더 아바타에 가깝게 하는 것도 좋겠고요.
그보다 전체 선택을 해서 2번 누르고 정면 상태에서 gizmo 이용해서 약간 더 위로 올립니다. 그러면 중력에 의해서 아래로 처지기 전에 어깨선이 재봉이 돼서 아까처럼 옷이 이상하게 걸리는 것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simulation 해보면 이번에는 문제없이 의상이 걸쳐졌죠? simulation을 하였으면 이제 simulation 속성 지정하겠습니다. 입자 간격 5, 개별 두께 충돌 1, 개별 두께 렌더링 1 하겠고요. simulation을 한번 더해서 의상 확인해보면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 진동둘레가 좀 아래로 처진 것 같아 보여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거지만 스커트가 무겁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의상을 아래로 자꾸자꾸 잡아당기는 중이에요. 그러면 진동둘레 같은 부분은 바이어스고 하니까 쉽게 늘어나겠죠? 네크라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네크라인과 진동둘레선을 선택해서 고무줄해서 비율을 100으로 하여 늘어나지 않도록 합니다. 이제 simulation을 해보면 목도 당겨 올라가고 진동둘레도 올라가는 것을 보입니다. 그럼 뒷판에도 같은 작업을 해줘야겠죠. 네크라인과 진동둘레 선택해서 고무줄 비율은 100 해서 늘어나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simulation을 하면 여태 얼마나 당겼었는지 알 수 있겠죠. 도로 수축되면서 옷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원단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 창에서 fabric 폴더에서 이 의상의 원단은 cotton satin 사용하겠습니다. Cotton satin을 fabric 1, 물체창 fabric 1에 drag and drop해서 적용합니다. 원단이 적용된 것을 쉽게 알아보려면 두꺼운 텍스처 보기로 보는 것이 좋겠고요. 기초선 보기와 내부선 보기는 끄는 것이 낫습니다. 자, 이 정도 하고 cotton satin 선택해서 텍스처 색상 제거하고 컬러 변경해 보겠습니다. 약간 민트 컬러로 해볼까 보아요. 자, 이렇게 하고 simulation을 하면 원단의 물성이 의상에 반영되게 됩니다. 약간 이렇게 위로 당겨졌다가 다시 처질 텐데 시간을 주고 조금 기다려줘야 의상이 제대로 simulation이 될 것입니다.
면 세틴이라서 약간은 이런 부분에 좀 구겨지는 느낌이 있네요. 시뮬레이션을 좀 더 빠르게 하고 싶다면 패턴 전체 선택해서 입자 간격 20으로 하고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혹시 구겨진 부분이 있다면 펴주도록 하고, 저는 전체적으로 의상이 뒤로 좀 젖혀진 것 같아서 앞쪽으로 약간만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잘 잡은 다음 다시 입자 간격 5로 바꿔서 시뮬레이션을 하면 되겠습니다. 입자 간격 5인 상태에서 특히 이런 큰 피스가 있는 의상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입자 간격을 조정해 가면서 빠르게 시뮬레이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의상을 완성하였으면 이제 중심선을 합치기 해야겠죠? 점선 수정 툴로 앞중심선을 합치기 합니다. 여기도 앞중심선 합치기 하겠습니다. 뒷중심선은 합치기를 하지 않을 텐데요. 이유는 일단 뒷중심선은 골선이 아닙니다. 골 표시가 없죠. 왜 없을까요? 이 옷을 사람이 입으려면 어디가 됐든 열리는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옷에는 단추도 보이지 않고 네크라인도 이렇게 좁기 때문에 그냥 머리를 끼울 수는 없어요. 그러면 유일하게 한 가지 방법이 뒷중심선에 지퍼를 넣는 것이겠죠. 사실 지퍼 툴을 이용해서 뒷중심선에 지퍼를 넣고 conceal 지퍼처럼 가늘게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을 써봤는데 문제가 지퍼 슬라이더가 너무 커서 conceal 지퍼는 거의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슬라이더 머리가 너무 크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라이브러리 창에 Hardware and Trim 폴더를 더블 클릭하여서 여기서 지퍼로 가겠습니다. 지퍼 puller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puller 디자인들이 나타나는데요. 이 중에 puller 09번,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conceal 지퍼의 손잡이죠. 그럼 이걸 불러오면 되는데 문제는 이걸 더블 클릭하면 여기에 들어오질 않을 거예요. 넣을 곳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퍼가 없기 때문에 지퍼에 적용해 주세요 라고 하죠. 그래서 일단 미리 보기로 디자인을 확인하고 puller 09번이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OBJ 폴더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퍼 09번 파일 찾아서 이 부자재 칸에 넣겠습니다. 지퍼 09번 찾아서 물체창 부자재 탭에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import obj를 해서 크기, 축전환 이런 것들 나오는데 확인하면 됩니다. 라이브러리 창은 다시 닫아 놓도록 하고요. 플러 09번이 들어왔으면 3D 창에 이렇게 drag and drop하면 되겠습니다. 열기 하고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십자 부분에 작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OBJ를 잡아서 gizmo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합니다. 8번 누르고 뒤쪽으로 이동을 시키고요. 4번 누르고 이렇게 뒤로 이동시켰습니다. 그럼 이제 지퍼 풀러가 보이죠? 잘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미리 재질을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풀러 09번 물체창 부자재 탭에서 풀러 09번을 선택하면 크기나 재질 같은 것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X축, Y축, Z축 해서 크기가 지정이 되어 있고요. 좀 더 크게, 좀 더 작게도 만들 수 있겠죠. 저는 지금 사이즈가 제일 기본 크기인 것 같아서 그냥 놔두려고 하고요. 대신 재질은 메탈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원피스 색상과 비슷하게 하는 것이 좋겠고요. 광택은 약간만 줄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기껏 conceal 지퍼 쓰면서 광택 엄청 강하게 해서 눈에 띄게는 잘 안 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퍼 풀러를 가지고 왔는데 이 지퍼 풀러를 원피스에 붙이면 돼요. 그럼 옆에 있는 이 풀입니다. 이게 딱풀 모양인데요. 풀 모양을 클릭하면 이게 glue라는 기능이고요. 의상에 이렇게 붙었을 때 어디에 붙는지 미리 보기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가서 붙을 위치를 클릭하면 이렇게 붙게 돼요. 이 상태로 그냥 놔둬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glue로 붙인 다음에 회전하고 이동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시켜서 원피스 뒤쪽에 예쁘게 붙도록 하면 됩니다. 그리고 simulation을 하면 지금은 의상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잘 모르겠죠? 이렇게 의상이 움직이면 이 풀러도 같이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지퍼가 있는 것처럼, 지퍼가 있는데 conceal 지퍼라서 지퍼 손잡이가 있는 것처럼 보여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네크라인과 진동둘레에 bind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퍼 tool 아래쪽에 piping이라는 toolbar가 있고 그 아래가 binding입니다. Binding은 네크라인 진동둘레 이런 끝부분에 시접을 바이어스 테이프로 싸서 안쪽으로 넣어서 겉에서 보이지 않도록 하는 기능이 binding인데요. 이 binding을 이용해서 네크라인에서 일단 시작점 클릭하고 이렇게 네크라인을 따라서 돌아가면서 반대쪽 끝에 가서 더블 클릭하면 binding이 생성됩니다. 대신 binding은 하나의 연결된 곡선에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네크라인의 반만 binding을 한다거나 그런 것은 되지 않습니다. 진동둘레에도 해볼게요. 여기서 시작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고 진동둘레 해서 이 끝까지 더블 클릭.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Z 하였고요. 지금 의상이 푸른색이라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원단 색상을 확 바꿔놓고 binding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점 클릭하고 클릭. 보이지 않더라도 이렇게 지나오면 지나와져요. 그리고 뒤쪽 해서 시작했던 점에 가서 더블 클릭 하면 binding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동시 수정 패턴이기 때문에 반대쪽에도 binding이 생성됩니다. Binding toolbar에는 tool이 두 개가 있는데요. 위쪽에 있는 것은 binding 선택. 그래서 선택해서 속성창에서 바꾸고 이런 작업을 할 수 있고, 또는 선택해서 키보드의 delete를 눌러서 삭제할 수도 있고, 배치 초기화나 비활성화, freeze, 표면 뒤집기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tool이 binding을 생성하는 tool이고 방금 사용했습니다. 원단 컬러는 아까 임시로 바꿔놨었으니까 다시 이렇게 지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Binding 선택 tool로 binding이 되어 있는 위치에 이렇게 선택하면 binding이 선택이 되고요. 속성창에서 binding의 너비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6.3mm라고 하면 4분의 1인치인데요. 굉장히 좁은 상태인 것 같아요. 저는 8mm 정도, 보통은 한 10mm 정도까지 하면 좋겠지만 일단 8mm 정도 해보겠습니다. 이 binding도 입자 간격과 개별 두께 충돌 이런 것들을 지정할 수 있는데, 개별 두께 충돌이 너무 두꺼우면 의상에 두껍게 표현이 되니까 1mm로 하겠고요. 원단도 선택 가능합니다. 지금은 원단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 코튼 세틴에 적용이 됐지만 여러 가지 원단이 있을 때는 속성창에서 이렇게 원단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식서 방향은 bias가 좋겠고요.
Top stitch도 지정할 수 있는데 일단은 우리는 top stitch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로 쭉 올라가면 제일 위에 under라고 되어 있죠. 이 under라고 되어 있으면 내가 선택한 선 그 겉감의 안쪽에 binding을 만든다라는 뜻이고요. Over라고 하면 바깥쪽에 binding을 만들게 되고 양면을 선택하면 겉쪽과 안쪽 둘 다 binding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러면 임시로 원단을 추가해서 fabric 1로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imulation을 해보면 이렇게 진동둘레와 네크라인 안쪽에 binding이 생성됩니다. 이런 끝부분에 simulation이 잘 안된다거나 할 때는 사실 팔이 접고 있어서 그런 것이라서 해결하는 것이 쉽지는 않아요. 특히 simulation이 복잡해지면서 binding이 자리를 잘 못 잡는다 할 때는 배치 후 초기화를 해서 한 번 더 자리를 리셋을 하고 다시 simulation 하는 것이 더 빨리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임시로 fabric 1로 했던 것이니까 다시 cotton satin으로 바꿨고요. 이렇게 해서 플레어 원피스를 완성하였습니다. 원피스를 완성하였다면 바로 저장해 놓습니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프로젝트 해서 이렇게 원본으로 저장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원본으로 저장한다는 얘기는 변형도 해본다는 얘기겠죠? 이 플레어 원피스 이용해서 변형을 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원본 파일을 저장해 놓으시기 바랍니다.